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부터 줄곧 저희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말씀을 또 하나님의 뜻을 그 과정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쭉 한번 되짚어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을 한 건 무엇일까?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라 라고 할 때 그것을 믿고 나온 것. 그거 다음에는요, 보면 대부분 좀, 음, 우유부단하고 결정 못하고 불신하고, 예, 또 다른 머리도 쓰고 아주 그렇게 아브라함을 보면 뭐 의인이다 무슨 단어를 쓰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누구는 몰라도 나는 나 자신을 알잖아요. 내가 나를 보면 생각도 마음의 계획도 신앙도 얼마나 어떤 수준인지 너무너무 뻔히 아는데 그런 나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서도 아브라함은 참 많은 일들을 겪었는데 그 하루하루를 겪다가 막 하루도 바람 잘 날 없다 이렇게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그를 바라보고 있는 주변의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이 그가 하는 모든 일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요. 아비멜렉은 지금 이 아브라함이 거주한 곳에 살고 있는 그곳의 왕입니다. 아비멜렉이 원래 사라를 데려가서 아내를 삼으려 했지만 하나님이 막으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의 집에 있었던 아내와 여종의 태를 열어주셨다 그랬어요. 정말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니 우리 집에 끊겼던 아이가 다시 사, 어, 태어나고, 게다가 딱 봐도 완전 노년인데 그 백 세와 구십 세 된 그 부부에게서 아들이 태어나는 것도 보고 그 모든 것을 관찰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보면서 야, 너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가 아니라 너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를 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아비멜렉은 아브라함과 우리가 화친을 맺자, 조약 맺자, 이 땅에서 너가 오랫동안 사는 건 괜찮은데 우리 집과 우리 나라에 음, 나쁘게 대하지 말아라. 왜냐면 나중에 커질 것 같은 거죠. 이방인 누가 신경 쓴다고요. 아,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든든한 사람으로 서 있는 아브라함을 봅니다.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은 조약을 맺었고요. 그리고 아비멜렉 앞에 아브라함이 얘기도 했어요. 내가 파놓은 우물을 너의 종들이 뺏어갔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몰랐던 거죠. 몰랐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암양 새끼 일곱 마리 데려다가 그 값을 딱 치르고 이제 이 우물은 너희들 땅이지만 내가 판 거고 내가 산 거다라고 해서 딱 증거를 삼아서 그 화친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가족 여러분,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신 걸 보고 하나님이 함께 있는 이 아브라함은요, 왕 앞에서도 절대 꿀리지 않아요. 겸손한 당당함이 있는 거죠. 우리 귀한 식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저 사람은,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알아보는 귀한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나는 하루에도 참 여러 가지 일들, 내 모습을 보면서 실망할 때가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계속 우리와 함께 계셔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누군가가 보고서 참 저 가정 희한하다, 참 저 사람 희한하다, 뭔지 모르겠는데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이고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이제 저와 우리 귀한 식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보이는 소중한 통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 우리 귀한 식구 여러분, 정말 임마누엘 하나님, 그분과 이천이십삼 년도도 당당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그러나 신나게 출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연약해 보였던 아브라함, 그러나 그를 정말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키워가 주셨고 양육시켜 주셨고 주변 사람들도 알아봤습니다. 아브라함 통하여 하나님을 보게 되고 오늘 저희들도 어, 정말 연약한 저지만 우리지만 저희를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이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면요 할 수 있어요. 뭐를요? 뭐든지요. 아버지가 함께 계시면요 아무것도 없어도 살 수 있어요. 왜요? 가장 크신 분이 나와 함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아버지밖에 모르는 우리 모든 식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꽉 안아주세요. 더 큰 힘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